청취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영남오강 김신일 목사의 두 번째 시간, 오늘은 엘로힘, 전능하신 하나님이라는 그분의 이름을 살펴보겠습니다. 이야기의 시작은 신명기 10장 17절 말씀이에요. 너희 하나님 여호와는 신 가운데 신이시며 주 가운데 주시요 크고 능하시며 두려우신 하나님이시라. 사람을 외모로 보지 아니하시며 뇌물을 받지 아니하시고. 그 말씀 중에 나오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는, 거기 나오는 하나님이 곧 엘로힘, 전능하신 하나님입니다. 히브리어로 엘은 전능한, 강한이란 뜻이고요. 그 뒤에 나오는 힘은 히브리어의 복수형 어미입니다. 그래서 창세기 1장 1절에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에서 쓰인 하나님이 복수형 엘로힘이었고, 또 26절에 하나님이 이르시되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해서도 복수형 엘로힘이 사용된 것이네요. 자, 성경에 나오는 엘로힘, 전능하신 하나님은 우선 나를 지으신 하나님, 나를 창조하신 하나님으로 소개됩니다. 자연히 우리는 이 이름에서부터 우리 인생의 근원적인 질문들에 대한 해답을 얻을 수 있어요. 자, 질문해 보실까요? 우리가 우리 하나님을 나를 지으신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 엘로힘이라고 믿고 부르는 것은 오늘 우리들의 삶에 무슨 의미가 되겠습니까? 가장 먼저 우리가 하나님을 전능하신 하나님 엘로힘으로 알고 믿는다는 것은요, 내 인생의 출발과 마침과 목적이 그분께 있다라는 사실을 믿는다는 뜻입니다. 맞아요. 그분이 내 인생을 내셨고 목적지가 되셨고 결국은 결승점이 된다는 뜻이죠. 그리스도인이 누구일까요? 바로 그 사실을 믿고 고백하며 거기에 자신을 조율하는 이들입니다. 오래전 1991년 가수 김국환의 타타타라는 노래가 꽤 인기를 끌었어요. 네가 나를 모르는데 난들 너를 알겠느냐. 한 치 앞도 모두 몰라 다 안다면 재미없지. 여러분, 그 음성과 함께 참 구성진 호소력 짙은 노래였어요. 그런데 그 노래를 듣다 보면 갑자기 정신이 번쩍 듭니다. 왜냐하면 진리의 한 조각을 그게 담고 있기 때문이죠. 맞아요. 누구든지 그 삶의 의미와 목적을 알지 못하면, 그래서 인생이 어디서 왔다가 어디로 가는지를 알지 못하면 결국 그냥 그렇게 살다가 가는 거지 뭐 별거 있냐? 그렇게 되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도 같은 걸 이야기합니다. 전도자가 이르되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니 모든 것이 헛되도다. 야고보서도 우리의 인생을 잠깐 보이다가 없어지는 안개니라 이렇게 규정합니다. 맞습니다. 여러분, 인생에 관한 한 출발점이요 또 목적지가 되시는 창조주 하나님, 반드시 그분을 알고 거기에 우리의 인생을 조율해야만 우리가 우리의 인생을 제대로 살 수가 있는 것이죠.
The Drama of Scripture라고 성경은 드라마다라는 재미있는 책이 하나 있어요. 두 분이 저자인데 그 저자들은 기독교의 목적은 세상 전체에 대한 큰 이야기를 제공하는 것이고 우리는 당연히 나의 이야기를 그 큰 이야기의 전체 흐름 속에서 읽어야 한다라고 주장합니다. 동의해요. 그리스도인은요, 먼저 하나님의 큰 이야기를 이해하고 그 속에서 자기의 이야기를 발견해야만 합니다. 그래야 내가 누구인지, 우리가 하나님의 큰 이야기 속에서 어디쯤 자리하고 있는지, 그래서 결국 무엇을 하려고 하는 것인지를 알 수 있고 거기에 내 삶을 조율할 수 있다는 거죠. 레슬리 뉴비긴도 비슷한 이야기를 했습니다. 도대체 내 인생을 어디에 근거해서 이해하고 해석해야 하느냐, 그걸 알아야, 또 그걸 근거로 해야 내가 누구인지 또 내가 무엇을 할 것인지를 제대로 알 수 있다는 거죠. 레슬리 뉴비긴은 현대 서구 문화가 존재하고 있는 기본적인 틀을 인본주의라고 봅니다. 인간이 그 중심에 자리하고 있다는 거죠. 인간의 이성이 만물의 척도이며 아는 것이 힘이다 라고 그들은 주장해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인간이 기준이고 출발점이니까 그러므로 이 세상은 하나님이 없어도 과학과 기술만으로도 완벽한 유토피아를 건설할 수 있다는 거죠. 누가요? 그 사람들이 이렇게 말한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리스도인이 누구입니까? 그 이야기를 믿지 않는 사람인 거죠. 그리스도인은요, 우리 사람에게서 이야기를 시작하지 않아요. 대신 하나님 그분에게서 시작합니다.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끝. 우리는 그분이죠. 인간을 신뢰하지 않습니다. 우리 인간은 다 타락한 죄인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없이 과학과 기술만으로 완벽한 세상을 건설할 수 있다고 믿지 않습니다. 또 물질, 돈, 소유가 우리 삶의 진정한 토대가 된다고도 믿지 않아요. 세상 사람들은 그렇게 믿지만요. 하나님 그분 없이는 아무것도 가능하지 않다라고 믿어요. 누가? 그리스도인 말입니다. 결국 우리는 하나님에게서부터 우리의 이야기를 시작하고 거기에 우리들의 인생을 맞추죠. 그런데 문제가 있습니다. 오늘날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그 하나님의 큰 이야기를 자기 존재와 삶의 기초로 삼지 않고 대신에 아까 그 사람들, 서구 현대인들의 이야기를 기초로 삼곤 한다는 거예요. 심지어 그리스도인들도 말이에요. 이 세상 사람들 하는 이야기, 즉 사람이 최고고 물질 세계가 전부고 더 많은 것들을 소유하고 누리는 것이 행복의 조건이다. 그것을 성도들조차 삶의 토대로 삼는다는 거죠. 실제로 많은 성도들이 일주일 내내 그 세상 이야기를 가지고 자기의 인생을 이해하고 경영하다가 주일이 딱 되었을 때, 그래서 교회 올 때만 잠깐 고개를 들어 그 교회에 와 있는 시간 동안만 자기의 영혼을 교회라는, 종교라는 하나님의 큰 이야기 속에 살짝 담궜다가 다시 꺼내어서 다시금 세상 사람들이 토대로 삼는 그 이야기 속으로 다시 나아간다는 거죠. 아니에요. 여러분, 그리스도인은요, 내비게이션에 나오는 지도처럼 내가 누군지, 뭘 하려고 하는 것인지, 어디를 가고 있는지를 하나님의 그 큰 이야기 안에서 보고 이해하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그 모든 큰 이야기의 출발점이 어디라고요? 바로 나를 지으신 창조주 하나님 엘로힘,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주목해 주십시오. 오직 그 이름을 믿을 때에야 우리는 창조, 타락, 구속, 교회, 재림, 새하늘과 새 땅이라는 이 큰 하나님의 이야기 속에서 우리들의 위치와 우리들의 삶의 의미를 발견할 수 있죠. 혹시 오늘 인생을 살아가시는데 혼란스럽고 좀 곤고하시다면 권합니다. 빨리 여러분 그 이름에게로 나아가 나를 지으신 창조주 하나님 엘로힘, 그분을 믿는다 고백하시고 바른 질서를 붙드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우리가 엘로힘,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고 고백한다는 것은 그분이 오늘의 나를 한량없는 사랑과 은혜의 시선으로 보고 계신다는 것을 믿는다는 뜻이에요. 하나님이 나를 사랑의 눈으로 보고 계신대요. 왜요? 그분이 나를 지으셨기 때문이죠. 이사야서에 나오는 말씀을 들어보십시오. 야곱아, 너를 창조하신 여호와께서 지금 말씀하시느니라. 이스라엘아, 너를 지으신 이가 말씀하시느니라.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와, 감동입니다. 그런데 그 이야기가 단순히 거기서 끝나지 않아요. 그런 분이 지금 나를 바라보시며 이렇게 고백하신다는 거예요. 내가 네 눈에 보배롭고 존귀하며 내가 너를 사랑하였은즉. 와, 얼마나 놀랍습니까? 그런데 그 이유가 뭐예요? 하나님이 왜 나를 그렇게 사랑하시냐고요? 그분이 우리를 지으신 창조주 하나님이시기 때문이라는 거죠. 제가 아는 장로님이 화가세요. 그런데 그분이 그러시더라고요. 자기가 작품 하나하나를 완성할 때마다 그 작품이 너무 귀하고 사랑스럽고 아끼게 된다. 왜요? 그건 단순한 작품이 아니라 당신의 분신이기 때문이라는 거죠. 여러분, 우리 하나님이 그러신 겁니다. 그분은 당신의 작품인 저와 여러분을 사랑하실 수밖에 없으세요. 자녀들을 결혼시켜 보십시오. 아직도 철없는 젊은이들 같은데 이 친구들이 금방 어른이 되어갑니다. 애라도 하나 낳아보세요. 그러면 자기 인생도 제대로 건사할 것 같지 않아 보이던 그런 젊은이들인데 정말 능숙한 엄마 아빠가 됩니다. 침을 질질 흘리는 아이, 떼쓰는 아이, 낯가리고 막 칭얼대는 아이, 심지어 냄새나는 작품을 만들어내는 그런 아이라 해도 엄마 아빠는요, 끝없는 사랑으로 그 아이들을 보살펴요. 너무 귀하고 예쁘게. 이유는 하나죠. 내 아이이니까요. 똑같습니다. 나를 지으신 하나님, 나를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해 외치십니다. 야곱아, 너를 창조하신 여호와께서 지금 말씀하시느니라. 이스라엘아, 너를 지으신 이가 말씀하시느니라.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그 다음에 나오는 43장 2절은 더합니다. 내가 물 가운데로 지날 때에는 내가 너와 함께할 것이라. 강을 건널 때에 물이 너를 침몰하지 못할 것이며 내가 불 가운데로 지날 때에 타지도 아니할 것이요 불꽃이 너를 사르지도 못하리니. 왜요? 나는 여호와 네 하나님이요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요 네 구원자이기 때문이다. 할렐루야.
여러분, 혹시 오늘 곤고하세요? 이것저것 혼돈스럽습니까? 뭐 이러냐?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기는 하는 거냐? 의심하세요? 그렇다면 얼른 나를 지으신 창조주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 그분의 이름인 엘로힘에게로 달려가십시오. 그분이 나를 지으셨어요. 내가 그분의 작품이에요. 게다가 그분은 나를 사랑하신다 절절히 고백하시고 나를 존귀히 여긴다 라고까지 말씀하십니다. 혹시 잘 안 믿어지세요? 과거에 내가 범했던 그 죄악 때문에, 그 실패 때문에 그분이 나를 더 이상 사랑하시지 않을 거라고, 그분이 더 이상 나에게 어떤 기대도 하지 않으실 거라고 생각하세요? 아니에요. 여러분, 물론 우리는 넘어질 수 있습니다. 실수할 수도 있고 실패할 수도 있습니다. 완벽하지 않거든요. 그 결과 우리에게는 흠이 좀 나기도 하고요, 깨지기도 하고요, 금이 갈 수도 있어요. 그 순간 사탄이 와서 속삭이잖아요. 너는 안 돼. 너는 가치 없어. 내가 다 어질러 놓았어. 내 인생은 그냥 이렇게 끝나는 거야. 그 순간 여러분, 우리가 다시금 붙들어야 될 그분의 이름이 있어요. 뭡니까? 이 이름이죠. 엘로힘, 전능하신 하나님, 나를 지으신 하나님이에요. 제가 그 켄터키의 애즈베리 신학교에서 공부할 때 굉장히 유익했던 과목이 하나 있었습니다. Cross-Cultural Discipling이라는 과목인데, 이게 뭐냐면 복음이 한 문화를 이렇게 건널 때, 그러니까 다른 문화로 들어갈 때 우리들의 어떤 의식이나 상징 이런 것들이 신앙 성숙을 위해서 유용하게 사용될 수 있다는 것을 공부하는 과목이었어요. 지금도 아주 선명하게 기억하는 한 장면이 있습니다. 어느 날 강의실에 들어갔더니 조별로 책상을 동그랗게 배치해놓고는 3, 3, 5 이렇게 앉으라는 거죠. 그리고 그 책상 위에는 잉크병 같이 생긴 깜찍하고 투명한 유리병이 여러 개 놓여있고, 우리가 어릴 적에 썼던 포스터 칼라 같은 아주 진한 물감하고 붓들이 준비되어 있었어요. 곧 발표자가 나와서 그 유리병에다가 자기의 인생을 상징하는 그림을 그려보라 합니다. 와, 얼마나 재미있는지요. 신난 학생들이 열심히 물감으로 그림을 그립니다. 자기의 인생을 그리라고 했으니까 십자가를 그리는 사람, 예쁜 나비를 그리는 사람, 형형색색의 꽃을 그리는 사람, 빨주, 노초, 파남보, 무지개를 그려넣는 사람 등등 각자 정성껏 자기의 인생을 그려넣어요. 잠시 후에 발표자는 자기가 그린 그 유리병의 그림을 보여주며 각자의 인생과 의미에 대해 나누라 했죠. 곧 울고 웃고 격려하는 진지한 시간이 이어졌습니다. 참 즐거웠어요. 문제는 그 다음이죠. 여러분, 그 미국 사람들이 샌드위치를 싸갈 때 거기 쓰는 누렇게 생긴 종이 봉투가 있거든요. 그걸 하나씩 나눠주더니 거기다 유리병을 넣으래요. 조심스레 넣었죠. 그랬더니 이번에는 그 위에 있는 망치로 그걸 깨뜨리라는 거예요. 예? 뭐라고요? 아니, 얼마나 정성을 다해 그린 그림인데요. 게다가 내 인생을 표현했던 그림인데요. 그런데 그 유리병을 깨뜨리라니요. 그러나 할 수 없죠. 잠시 후 퍽, 퍽 그걸 깨는 소리가 들려요. 얼마나 안타까운지 몰라요. 교실에서는 한동안 그 유리병이 깨지는 소리가 들려옵니다. 모두들 말을 잊었어요.
그때 발표자가 말합니다. 그게 우리의 실패라는 거예요. 우리의 상처요, 실망이요, 분노요, 얼룩이랍니다. 교실 안이 숙연해지죠. 왜냐하면 누구에게나 그런 실수와 실패의 경험들이 있거든요. 내 인생에 그 일만 일어나지 않았었더라면, 그때 내가 그렇게 하지만 않았었더라면, 내가 그 순간을 지울 수만 있었더라면, 여러분 조용합니다. 부끄럽고 지저분했던 내 인생의 얼룩들. 여러분 그 결과는 처절하죠. 우리는요, 우리 자신을 잘 용서하지 않아요. 나는 끝났다라고 생각합니다. 나는 가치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그게 네 성적표야 사탄도 얘기해요. 눈물을 흘리는 학생, 눈을 감고 조용히 기도하는 학생, 골똘히 뭔가를 생각하는 학생 등등 다양한 모습으로 우리가 앉아 있습니다. 순간 그 발표자가 놀라운 일 하나를 행해요. 커다란 유리꽃병 하나를 탁자 위에 올려놓더니 낭낭한 목소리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어떤 것이며 그 복음이 어떻게 우리를 용서하고 아니 용납하고 결국 어떻게 우리를 치유하고 다시 빚는지를 설명합니다. 그러면서 그 누런색 종이 봉투 안에 담겨있던 깨진 유리 조각들을 그 큰 꽃병 안에다가 차례로 쏟아 넣는 거예요. 차르 차르. 잠시 후 탄성이 일었어요. 우와 우와. 여러분 상상해 보세요. 그 발표자가 복음을 이야기하며 그 깨진 유리 조각들을 모으기 시작하자 색색의 물감으로 칠해져 있던 깨진 유리 조각들이 창밖에서 비쳐 들어온 빛을 받아서 아주 영롱한 빛을 발하기 시작했기 때문이에요. 우와! 학생들이 소리를 지르고요, 박수를 칩니다. 실패와 상처의 상징이었던 그 깨진 유리 조각들이 한자리에 모였을 때 그게 얼마나 아름다운 작품으로 다시 태어났는지를 두 눈으로 목도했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저의 이 경험으로 인해서 위로받으시기 바라요. 격려받으십시오. 좀 모나 있어도, 좀 깨져 있어도 괜찮습니다. 내가 다 망쳤어. 나는 이미 실패했어. 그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심지어 그런 이유로 사탄의 송사에 맨날 속기도 하고, 심지어 하나님의 시선도 마주치지 않은 채 그분이 다시금 나를 회복시키고 다시금 내게 은혜를 주실 거다라는 것들 기대조차 안 하고 포기하는 사람도 있어요. 그러나 여러분이 틀리신 거죠. 하나님은요, 우리의 모습이 어떻든 여전히 오늘도 나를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기는 엘로힘, 전능하신 하나님이세요. 그분이 말씀하시는 거죠. 내 눈에 너는 그렇게 보배롭고 존귀한 존재란다. 왜요? 나는 엘로힘, 창조주 하나님이고 너는 내가 지은 내 소중한 작품이기 때문이야. 마지막입니다. 우리가 엘로힘, 전능하신 하나님의 이름을 믿는다는 것은 세 번째, 그 순간 하나님이 나를 향해 가지고 계신 기대를 알게 된다는 것을 의미해요. 이사야 43장 7절엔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내 이름으로 불려지는 모든 자, 곧 내가 내 영광을 위하여 창조한 자를 오게 하라. 그를 내가 지었고 그를 내가 만들었느니라. 이것은요, 창조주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으실 때 당신 안에 가지고 계셨던 목적이 있었다는 겁니다. 즉 그분은 내 영광을 위하여 우리를 지으셨대요.
오늘 우리가 엘로힘, 전능하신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은 단순히 나를 위해 저기에 존재하고 계신 하나님 그분을 믿는 게 아니에요. 오히려 내가 그분을 위해서, 내가 그분의 영광을 위해서 지으심을 받았다는 사실을 믿는다는 뜻입니다. 그분이 나를 위해서가 아니라 내가 그분의 영광을 위해서 지음을 받았습니다. 헬라어로 이 영광은 독사라는 단어인데요. 어떤 존재에 대해서 정확한 의견이나 평가를 제시하는 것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어요. 따라서 저와 여러분이 피조물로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낸다라는 것은 우리가 우리의 인생을 통해 하나님에 대한 정확한 의견이나 평가를 드러내고 나타낸다는 것을 뜻해요. 여기에 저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또 저는 목사이거든요. 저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창조되었음을 알고 또 믿습니다. 그렇다면 목사로 이 사실을 깨달은 후 저는 제 인생의 모든 것을 통해서 제 생명과 시간과 소유와 가정과 은사와 일을 통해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 나아가 세상에 있는 모든 만물들에게 나의 하나님이 누구신지, 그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정확히 제시하고 설명하고 그것을 드러내는 일을 합니다. 그게 저의 존재 목적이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방법이에요. 여러분도 여러분의 은사와 여러분의 처지와 상황 속에서 여러분이 가지신 그 모든 것들을 가지고 그렇게 행하는 거죠. 제가 훈련소에 있을 때 부대에 연병장을 새로 만든다고 해서 며칠 동안 수백 명의 동료들과 함께 그 넓은 땅을 그 괭이질로 계속해서 펴고 돌멩이를 이렇게 없애고 하는 작업을 했습니다. 며칠을요. 그 지루한 작업을 며칠 반복하고 있으니 여러분, 우리들의 얼굴이 어떻겠어요? 그런데 어느 한순간 저쪽에서 저를 알지 못하는 한 동료가 저를 가리키면서 이렇게 말했어요. 쟤는 꼭 예수 같아. 여러분, 진짜예요. 진짜 그렇게 말했다니까요. 물론 저는 그날 제가 어떤 분위기를 풍겼는지 몰라요. 하지만 분명한 것은 제가 모르는 어떤 사람이, 또 그도 나를 모르죠. 그런데 그가 저의 모습을 보고 야, 쟤는 꼭 예수 같아라고 말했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건요, 어마어마한 사건으로 제게 다가왔어요. 오늘도 누군가가 저를 보고 있다는 거죠. 그때 그는 제 인생을 통해 주님을 볼 수 있어요. 그러나 어쩔 때는 다른 것을 볼 수도 있죠. 그래서 저는 제 인생의 감각이 둔해질 때마다, 방향 감각을 잃었을 때마다 그때 그 동료가 했던 말을 기억하며 다시금 정신을 차려요. 오늘 내 모습은 어떠한가? 나는 과연 예수님을 드러내고 있는가? 아니면 인간적인 욕망을 드러내고 있는가? 나는 과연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있는가? 그러지 못하고 있는가? 여러분, 저는 목회의 자리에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일을 하는 사람입니다. 그러니 자연스레 말씀 사역을 통해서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드러내는 일을 하죠. 그분이 어떤 분인지 그분에 대한 평가가 제대로 이루어지도록 그분을 제 삶을 통해 나타내는 거예요. 그게 제가 하나님께 영광을 드러내는 방법이죠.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드러내고 설명하는 거죠. 주변 사람들이 아무리 야, 좀 살살 믿어라, 왜 너만 그렇게 별나게 믿냐 해도 아니다, 하나님은 내게 충분히 그렇게 대접받으실 만한 분이다, 그분이 먼저고 나는 나중이다 분명히 말하고 여러분 삶으로 드러내시는 거예요. 그것이 오늘 하나님의 이름을 영화롭게 하는 저와 여러분의 사역이죠. 그게 오늘 이곳에서 하나님을 엘로힘, 전능하신 하나님으로 믿는다는 것의 정확한 의미입니다. 혹시 밤하늘에 쏟아져 내리는 별들을 본 적이 있으십니까? 그 순간만큼 창조주 하나님의 신비를 가까이 접하는 경우도 없을 거예요. 그 셀 수 없이 많은 별들의 이름을 불러내는 전능하신 하나님. 그 우주를 만들고 별을 만들고 지구를 만들고 시간을 만들고 나를 지으신 분이 엘로힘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그분을 인식하십시오. 그분을 찬양하십시오. 그리고 그분의 영광을 드러내는 삶을 살아내십시오.